안녕하세요, 후풍입니다. 오늘은 저기 깜빡이하고 전조등에서 이렇게 습기가 좀 이렇게 차가지고 오늘 그쪽 부분에 좀 씰링 작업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물방울 보이시나요? 예. 지금 사실 이거보다 물이 좀 더 많이 들어갔는데 제가 조금 털어냈습니다. 털어냈고 지금 아무래도 사제다 보니까 이쪽 위쪽으로 씰링 처리가 조금 미흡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또 이쪽에다가 따로 구멍을 냈거든요. 저 전구를 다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쪽 부분에서 씰링 처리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일단 이쪽 부분을 다 씰링 처리할 겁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보면 한쪽이 사제입니다. 이게 정품은 아니고 사제 OEM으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씰링 부분이 조금 불량합니다, 보기에는. 근데 이쪽으로 새는 건지 얘도 한번 흘러가지고 안에 때국물 자국이 있습니다. 얘도 한번 테두리를 실리콘으로 한번 씰링 처리를 할 겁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고 여름철 장마, 요 앞전에 장마가 한번 지나갔죠, 지나가기는. 그런데 그래도 비 한번 맞고 나서 씰링 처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물티슈로 틈을 한번 싹 닦아주고 겉에 테두리 한번 쫙 훑어주고 그런 식으로 다 한번 소지를 한 다음에 실리콘으로 한번 씰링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씰링을 다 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실리콘이 과거에 쓰던 거라서 내열 실리콘이라서 지금 조금 보기는 조금 안 좋은데 어차피 가려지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으로 씰링 하는 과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흑풍이었습니다.